자, 일 주차 두 번째 시간 시작해 볼게요. 자, 보면 컨벤션의 유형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거는 컨벤션의 유형별 분류, 그 다음에 컨벤션 회의의 주체별 분류, 그 다음에 컨벤션 회의의 어, 우리가 구성별 분류, 이렇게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가 흔히 워크샵 한다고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워크샵 하면 떠오르는 단어가 뭘까요? 일단 워크, 일이잖아. 일을 하기 위한 샵이래. 실습한다 이거죠. 워크샵 하면 보통 실습입니다. 교육. 그리고 보통 일 박 이 일 가죠. 어디 조용한 리조트 같은 데 가셔가지고 하고, 또 친목동 하고, 우리가 이제 엠티 간다 이렇게 하는 게 이제 멤버십 트레이닝이죠. 그 다음에 지식, 말 그대로 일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일의 효율, 우리가 어떤 식으로 일을 하면 좋을까, 이렇게 단합대회 형식으로 하는 게 바로 워크샵이잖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학습하면은 우리가 미팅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는 거예요. 흔히 말하면 우리가 미팅이라고 하잖아요. M, 그쵸? 그러니까 사람들이 우리 모이자, 그리고 미팅하자, 비즈니스 미팅하자, 우리 만나자, 그러면은 이제 미팅이에요. 그 다음에 컨벤션은 우리가 흔히 사용되죠. 뭐냐면 여기 말한 것처럼 정치, 사회, 무역, 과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어떤 특정 주제를 가지고 참가하는 사람들의 모임을 우리가 컨벤션이라고 합니다. 원래 여기 단어가 이제 convene이라는 단어가 있죠. 이게 모이다라는 단어예요. 그래서 tion 하면 여러분 명사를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모임, 한마디로 모임이에요. 모임. 어, 그대로 하면. 그렇죠? 여러 사람이 모일 때 convene을 씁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컨퍼런스죠. 컨벤션하고 유사한데 이제 컨퍼런스 한다, 컨퍼런스 콜 한다 이러면 이제 약간 토론하는 거예요. 토론과 참여를 필요로 하는 회의에서 어, 쓰는 겁니다. 자, congress라는 건 이제 유럽에서 많이 쓰는데 이제 컨벤션, 컨퍼런스 같고요. 유럽이나 영국식에서 쓰는 게 이제 컨벤션 대신 congress라는 말을 쓰는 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많이 구별을 하는 게 컨벤션하고 컨퍼런스하고 좀 구별을 하는데 컨퍼런스 콜이다, 뭐 컨퍼런스 한다 하면 이제 토론이나 참여를 하는 걸 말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세분화됐다, 컨벤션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러분 포럼이라는 말. 자, 유형별 분류는 시험에 엄청 많이 나옵니다. 특히 필기 시험 같은 경우나 저희 시험에도 반드시 냅니다. 이 구분하는 거. 특히 이제 포럼하고 심포지엄하고 많이 헷갈리시는데 World Economic Forum, 이제 WEF 유명하죠. 뭐냐면 포럼은요, 이거예요. 어떤 주제가 있는데 한 가지 주제가 딱 있어요. 그러면 요, 요 주제에 찬성한다. 우리 찬반 토론 있잖아요. 백분 토론 뭐 이거랑 똑같아요. 찬반하는 사람 있잖아요. 상반된 견해를 가진 전문가. 이 전문가라는 게 키워드예요. 전문가들이 청중 앞에서 공개 토론회를 하는 거예요. 청중 딱 모이고, 아, 저희는 이제 요즘에 자꾸 인공지능이, 그쵸? 어, 교육에 들어오죠. 여러분 알다시피 고등학교에 이제 인공지능 수학이 어, 도입됐잖아요. 선택 과목으로. 아, 그랑 하나 똑같이 어, 인공지능 교육을 어, 시킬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는 거랑, 이쪽은 아닙니다. 지금 그러면 사교육 때문에 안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어, 찬반 토론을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청중들이 여기에서 어, 왜 그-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막 물어보는 그런 자유로움을 갖고 있는 게 포럼입니다. 심포지엄이라고 하면요, 포럼하고 비슷해요. 근데 이게 키워드가 이거예요. 공식적이에요. 오피셜하다 그러면 형식적이어서 토론이 자유롭지 않고, 심포지엄 같은 경우는 이제 전문가들끼리 하는 걸 여러분들이 듣는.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포럼은 자유로워. 이거는 자유롭지 않아. 이제 이런 식으로 구별을 하셔야 돼요. 포럼하고 심포지엄은 아주 시험의 단골이니까 어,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 또 이제 여러분이 강연이다. 제가 하는 게 강연이죠. 교육이나 정보 전달을 위해서 전문가가 개별적으로 발표하는 거고, 세미나 한다 그런 말 하잖아요. 이건 뭐 교육이나 연구 목적이에요. 그쵸? 그래서 포럼보다 참가자 수가, 그러니까 포럼에 약간 하이, 좀 작은 거, 그걸 세미나라고 하시면 됩니다. 우리 이렇게 세부 분류를 하게 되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워크숍 간다 그러면요, 예, 워크, 일하니까 단기간 집중학습 이거예요. 그렇죠? 어떤 내가 문제, 우리 회사의 매출이 떨어지고 있네. 자, 워크숍 일 박 이 일 가. 그럼 이런 경우 있거든요. 그러면 단기간 집중적으로 어떤 교육 프로그램 받는 거죠. 보통 외부 강사 오고 사내 강사, 사내에서 이제 전문가들이 교육을 하죠. 예, 신입사원들이나 아니면은 업무가 지금 뒤처져 있는 부분에서 우리가 개선이 필요할 때. 그 다음에 이제 클리닉 받는다라고 하는데요. 클리닉은 말 그대로 특정 분야의 지식이나 기술 습득, 문제 해결과 분석하기 위해서 이제 소규모 모임을 클리닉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강좌, institute는 말 그대로 지식이나 교육기회를 제공하는 교육이고, 패널이 있다. 그래서 요 패널들, 많이 패널들 모이셨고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하는 게 이거예요. 두 명 또는 그 이상의 연사를 초빙해요. 근데 그 사람들의 전문가들이 있거든, 나름대로 그 문제에 대해서. 그러면 그들이 지식과 견해를 나누고, 패널이 있고 청중간이 이제 요 패널들이 대화를 한 다음에 이제 청중들이 참여해서 질문도 하고 토의도 하고 이런 걸 이제 패널 회의라고 합니다. 그래서 심포지움, 그 다음에 뭐 패널, 포럼 이런 것들 꼭 기억 잘 해두시기 바랍니다.
아, 그 다음에 우리가 아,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이제 회의 주체입니다. 그러니까 누가 이 회의를 어, 하냐 이거예요. 그러면 기업 회의, corporate meeting이죠. 말 그대로 회사에서 회의가 필요해서 이제 하는 거. 그 다음에 협회에서 학회나 협회에서 이제 보통 하죠. association meeting, 정부, government agency, 즉 정부에서 하는 미팅. 그다음 비영리 단체, 뭐, 네요, non-profit, 즉 영리를 추구하지 않는 단체들의 미팅이 있거나, 뭐 특히 환경단체. 그다음에 여러분 이 단어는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스머프, 그죠? 스머프는 어, 아주 단골로 시험에 나와요. 저희 시험에도 반드시 내요. 자, 그래서 스머프는 요 약자를 잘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social, 사회적이고 military, 군이야. 뭐 이게 뭐냐면 군인 향유회, 국군 뭐 그쵸? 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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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문회는 그렇고 동호회, 그쵸? 그런 거고요. 이제 교육적, education의 약자고 R은 religious예요. 즉 종교단체. 그 다음 F는 fraternal이라고요. fraternal은 친목단체예요. 뭐 계모임 이런 거. 이제 이 영어 단어거든요. fraternal. 친목적인 사교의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스머프 지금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어, 반드시 중요해요. 꼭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회의 구성별 우리가 어, 분류를 하셔야 되는데요. 처음에 개회, 회의를 딱 하잖아요. 그러면은 보통 개회식을 해요. Opening ceremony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회의는 여러분들이 이거 잘 알아두시게 토익에서도 어, 정말 많이 내요. 그쵸? 이 회의가 있습니다. 몇 시부터 opening ceremony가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어, closing ceremony는 언제 있고, 막 날짜별로 이렇게 미팅이 비즈니스 미팅을 항상 하거든요. 비즈니스 환경에서는. 그러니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 순서가 개회해요. Opening session이라고 해요. 그러면 개회식 opening ceremony를 하고요. 이 세레모니가 식 이런 뜻이잖아요. 무슨 회식 뭐 이런 식 할 때. 그다음에 총회를 해요. 큰 이제 여러 명이 모여가지고 자, 아, 앞으로 무슨 에이펙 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꽝꽝꽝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걸 총회를 General Assembly라고 합니다. 자, 그다음에 전체 회의를 하죠. 각각 어, plenary session을 하고요. 동시 진행 concurrent session이에요. 이게 뭐냐면 어, 분과 회의라고 해가지고 이제 뭐 정, 정부에서 하면 뭐 외교부도 있고 뭐 행정안전부도 있고 여러 가지 관광 우리 관광부서도 있고 그러면 요 분들이 모여가지고 장관들이 모여가지고 세부적으로 뭐 회의를 각각 분야별로 하는 작은 분과 회의. 이런 분과 회의 같은 경우에는 이 큰 국제회의는 대부분 컨벤션 센터에서 하거든요. 근데 이런 분과 회의들이 있어요. 그럼 분과 회의들이 좀 규모에 따라서 보통 주변에 있는, 그래서 호텔들이 많이 발달돼 있는 거예요. 숙박시설뿐만 아니라 이런 소회의장들을 갖고 있어서 요 회의, 전체 총회의, 총회하고 전체 회의는 컨벤션센터에서 하더라도 나머지 숙박이랑 다른 이런 분과 회의들 동시 진행하는 concurrent란 뜻이죠. 동시 진행은 이런 회의들을 유치를 하는 거죠. 또 우리가 할 장소가 필요하니까. 그렇죠? 그리고 폐회 세션, closing session이 있고 폐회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볼게요. 자, 우리가 처음에 컨벤션 구성 유형 어, MICE 중에 각각 열두 개가 있었죠. 그 중에 이제 어, 미팅 아시고 컨벤션하고 컨퍼런스하고 구별 꼭 하시고요. 예, congress는 이제 유럽에 영국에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포럼하고 심포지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어, 그 다음에 세미나, 워크숍 이게 단기간 집중 알죠? 어, 그 다음에 강좌 패널 이제 이 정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컨벤션 주체는 이제 기업회의가 있고 협회가 있고 정부가 있고 비영리 단체. 그 다음에 여기서 꼭 기억하시는 게 스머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왜 이게 중요하냐면요. 이제 컨벤션이나 이런 거는 이제 one time이죠. 그리고 우리 뭐 제주도에서 한다 그러면 제주도에서 하는 그 파급 효과가 엄청 크지만 그게 매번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뭐냐면 비수기 타겟층이고 우리 호텔에서는 호텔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요? 항상 어, 주기적으로 계속 반복해서 오시는 걸 원하잖아요. 그러니까 규모는 작더라도 이런 분들이 만족도가 높아가지고 계속 재방문을 적어도 일 년에 두 번 이상을 이용하게끔 유도를 해야 돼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작은 게 모여서 우리가 그래도 똑같이 푼돈이 모여서 목돈이 되는 것처럼 이런 어, 작은 소모임들을 계속적으로 유치를 할 필요가 있어서 요 특히 관심이 있어 하는 데가 바로 이 스머프 집단입니다. 어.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어, question들이 있어요. 있죠? 어, 꼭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거로 넘어갈게요. 다음 보시면요. 어, 국제회의 산업 육성에 관한 법률 꼭 우리가 꼭 아셔야죠. 항상 모든 산업을 하시면요, 법률 공부를 하셔야 돼요. 왜냐면 법에 어긋난 걸 하다 보면 어, 비즈니스 우리 잘 되고 있는데 문제가 딱 생기면 어, 스탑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되니까. 그래서 우리가 학습 내용이 뭐냐면 컨벤션과 관련된 법률, 그리고 법은 시험 문제 내기 너무 좋죠. 너무 명확해요. 그래서 국제회의 산업 육성에 관한 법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요 법에 의해서 이제 컨벤션 기획사라는 기사 자격증이 생긴 거고, 일 급은 굉장히 그 실무 경력이나 뭐 학력 조건이나 이런 게 까다로워요. 어, 그래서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국제회의 산업 육성에 관한 법률을 알아보고 이걸 실무 현장에 어떻게 적용시킬 건가 여러분들이 알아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법률 보시면요, 국제회의 산업법이라고 하는데요. 어, 천구백구십육 년에 제정됐습니다. 그래서 요거 갖고 이제, 어, 기획사 시험이 나온 거죠. 이 법은 국제회의 유치를 촉진하고 그 원활한 개최를 지원한, 국가에서 지원하겠다 이거예요. 국제회의 산업을 육성진흥해서 관광산업 발전과 국민경제 향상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하고 있다. 이런 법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요 목적, 정의, 국가 채무, 국제회의, 산업육성회의 설치 운영, 그 다음에 오 조는 전담조직, 그 다음에 육 조는 기본계획 수립, 그 다음에 유치 개최 지원, 이런 식으로 내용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뭐 각각에 대해서 중요한 거 키포인트, 포인트 위주로만 여러분 외우시면 되는데요. 팔 조 보시면요, 육성 기반, 그러니까 그쵸? 설립하는 육성 기반이 있어야 되고, 국제회의 건립이나 운영, 그 다음에 전문 인력, 그쵸? 요거예요. 어, 그 다음에 국제협력, 그 다음에 전자국제회의 기반 정착 중. 이제 이게, 어, 점점, 어, 법도 강화가 되거나 보완이 되잖아요. 음. 이제 흐름이, 어, 전자국제회의도 많이 가고 언컨택트가 나오니까 이제, 어, 예전에 비해서 이제 좀 더 추가된 내용이고요. 국제회의 정보, 그 다음에 국제회의 도시 지정, 이런 내용들이 이제 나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국제회의 도시를 어떻게 지원할 거냐, 십오 조. 그 다음 재정은 어떻게 지원하냐, 가장 큰 문제죠. 그 다음에 항상 어떤 법이 있으면 다른 법률하고 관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쪽 상위법이 있으면 여기를 따른다. 보통 이런 식으로 법이 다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권한 위탁. 그렇죠. 정부에서는 이런 기획, 행정만 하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시행은 누구한테 위임해서 보통 시행을 하죠. 그러니까 우리도 보통 대부분 문관부, 그쵸? 에서 이렇게 어떤 거를 기획하고 어떤 법이 시행되면 그걸 이제 보통은 케이티오라고 하죠. 한국관광공사나 이런 데서 시행을 하잖아요. 음, 그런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항상 이 법이 있잖아요. 여러분들을 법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밑에 음, 이거를 어떻게 할 거냐 그러면은 그 시행령이 있어요. 그쵸? 어. 자, 그러면 이 대통령령에도 있는 일부 개정됐다는 거죠. 자, 보면 처음에 다 이 왜 이걸 해야 되냐 목적이 있고요. 이제 세부 사항이에요. 실무적으로 할 것들을 시행한다. 말 그대로 실무에 필요한 명령이에요. 그래서 국제회의 종류나 규모에 대해 정의를 하고요. 그래야지 이제 지원이 된다 이거예요. 그 아까 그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국제회의 가입하면 삼백 명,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백오십 명 이 기준 있잖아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요. 여기에 해당해야지 정부나 이런 데서 지원을 해줘요. 그러니까 요 법이나 이런 것들 잘 아셔야죠, 여러분들이.
결국 여러분들이 이 법을 왜 공부해야 되냐면 결국 돈하고 관계 있어요. 돈. 그렇죠? 돈하고 관계 있다고요. 지원을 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 굉장히 민감한 내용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됩니다. 어, 그러니까 내가 이걸 들어보고 키포인트 외우고, 법률은 여러분 법제처 사이트 가시면 다 무료로 다운 되거든요. 그래서 필요할 때 확인해 보시는 거예요. 내가 이 어떤 내용을 아는데 그게 세부 조항들 몇 년 이런 게 나중에는 기억 안 날 때 있어요. 저도 그렇고. 어, 우리가 항상 법 갖고 사는 게 아니니까, 이 법률 갖고 공부하고 변, 변호사나 이런 분들이 아니니까, 대신 이런 관광진흥법이나 국제회의 산업육성에 관한 법이나 이런 법들을 알고 있으면, 배워놓으면 내가 필요할 때 여기 어디에 있는지를 아는 거죠. 어. 자, 그래서 국제회의 종류나 규모가 이 조에 있고요. 시설, 그죠? 이거 국제회의라고 시설. 어떤 시설이 돼야 되냐. 그 다음에 집적시설, 집적시설 집중돼 있다 이런 뜻이 생각하시면 돼요. 그 종류와 규모. 그 다음 나머지는 이런 건 삭제가 그 시대에 따라서 이때 따가 삭제하면 이렇게 삭제라고 문구가 남습니다. 왜? 있었던 흔적은 남겨야 되니까. 여기에 추가되면 이제 조가, 조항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이제 구조를 보면 전담 조직은 뭐냐? 그러면 그 전담 조직의 업무하고 그 어떻게 우리가 지정을 할 거냐. 그 다음에 국제회의 산업육성 기본 계획은 어떻게 할 거냐. 계획은 어떻게 세울 거냐. 그리고 그러면 그거에 대한 조성 사업이나 그 시행 기관은 누가 할 거냐. 국제회의 도시 지정 기준은 뭐냐. 제가 그러니까 이렇게 이거는 몇 조냐 이런 식으로는 그냥 절대 안 내죠. 어떤 내용인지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국제회의 복합지구를 어떻게 지정하느냐. 그러면 그걸 육성, 진흥계획 수립을 어떻게 하느냐. 그 다음에 국제회의 집적시설을, 자, 집중되어 있다 이거죠. 이렇게 할 수 있는, 국제회의를 할 수 있는 집적시설은 어떻게 지정할 거냐. 그 다음에 재정지원, 각각의 법률에 같이 따로 있는 시행령이니까요. 지원금을 관리하고 회수는 어떻게 할 거냐. 제대로 못하면 돈 회수해야 될 거 아니에요. 다 정부의 흔히 말하는 나라 돈은 국민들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학생이니까 안 내지만 세금으로 어, 하는 거니까요. 그 다음에 권한 위탁은 어떻게 할 거냐. 이제 이런 내용들이 나온다 이거죠. 그래서 국제회의 육성에 관한 법률 시행령을 잘 보시면, 자, 이 조를 잘 보시면 국제회의 종류나 규모, 국제회의 산업 육성에 관한 법률, 여기에 따라서 각 호에 있는 해당하는 회의를 말한다고 이제 세부 조건을 잘 기억해 놔야 되나 이거죠. 자, 다 여기 써 있죠. 국제기구나 국제기구에 가입한 기관 또는 법인 단체가 개최하는 회의, 즉 국제회의 기구는 가입되어 있는데요. 그러면 요건이 깐깐하다 이거죠. 행사가 크니까.
다섯 개국 이상의, 여기 보시면 다섯 개국 이상이에요. 꼭 외국인이 참가할 것. 그 다음에 삼백 명 이상. 그 중에서 외국인 몇 명? 백 명. 우리 했던 거 다시 반복이에요. 자, 이게 잘 안 보이니까 어, 다시 다섯 개국 삼백 명, 외국인 백 명. 특히 며칠? 삼 일. 중요하다고 했어요. 삼 일 이상 진행되는 회의다. 자, 그러면은 시행령은 우리 다시 말하지만 국제기구에 가입되지 않은 기관이나 법인 단체는 뭐예요? 외국인이 백오십 명, 아까 삼백 명에서 줄었죠? 백오십 명이죠? 회의 가입하죠. 대신 또 삼 일이 아니라 며칠? 이틀이다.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뒤에 오엑스 문제 꼭 풀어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국제회의 시설 종류나 규모인데요. 우리가 국제회의 시설을 아, 이렇게 분류할 수 있구나 꼭 기억해 두세요. 전문회의 시설, 준회의 시설, 그 다음에 전시시설 또는 부대시설 이렇게 본다 됩니다. 그래서 전문회의 시설은 어떤 게 전문회의 시설이냐? 이천 명이에요. 인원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천 명 이상을 수용할 수 있는 대회의실이 있을 것. 그래서 이 컨벤션을 유치하려면 그냥 일반적인 게 아니라 여러분 제가 항상 연회장으로 가셔야 되고 연회장이 있는 데가 대부분 오성 호텔이다. 즉 식음료로 전공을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요? 오성 호텔을 어떻게든 가야 된다. 제가 그렇게 강조했습니다. 호텔 쪽으로 가실 거면. 왜? 이 컨벤션 쪽으로 해야 여러분들이 성장을 할 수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천 명 이상의 인원을 수용할 수 있는 대회의실이에요. 이게 뭐 사성 호텔이라도 좀 예전 호텔들 또 이런 시설 연회장이 있으면 가셔야죠. 왜? 이런 시설이 있으면 컨벤션을 유치할 수 있는 곳이거든요. 그리고 삼십 명 이상의 인원을 수용할 수 있는 중소회의 시설, 이게 열 개 이상 있어야 돼요. 열 개 이상. 그래야지 전문회의 시설로 인정해요. 물론 이게 없으면 안 되는 게 아니라 이제 요 준회의 시설로 바뀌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옥내, 그러니까 안에, 건물 내에 또는 곡, 곡 바깥에, 그쵸? 이렇게 전시 면적을 합쳐가지고 이천 제곱미터 이상을, 어, 확보할 것. 그쵸? 법은 명확해서 요거 규정은 다 이렇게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저도 옛날에 그랬어요. 아, 이거 왜 이렇게 쓸데없이 외워야 되지? 근데 이게 규정이고 나중에 이제 실제로 하다 보니까 내가 행사를 유치할 수 있냐 없냐, 우리 시설이 안 돼요. 그쵸? 이런 조건이 안 맞으면. 아까 이천 제곱미터가 돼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만약 우리가 천오백이야. 아이, 좀 봐주지. 안 돼요. 유치 못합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 기준이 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결국 한마디로 어떻게 해요? 아까 제가 설명했지만 어, 삼백 실, 그렇죠? 어, 십만 원씩만 해도 얼마야? 삼천만 원인데 삼이라면 구천이고 결국 뭐예요? 돈이에요, 돈.
그렇죠? 어, 그러니까 법은 잘 하셔야 되죠. 내가 이걸 몰라가지고 했는데 어, 당신 어, 법을 어겼어. 그럼 그, 이러면 많이 그런 거 나오잖아요. 그게 뭐냐면 법을 모르시면 어, 야, 알면은 좋은 거고요. 법은 해보니까 모르면 내가 당할 수가 있어요. 어, 그렇죠? 아니면 내가 뭔가를 하는데 유치를 못해요. 그래서 기본적인 법은 아셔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이쪽으로 가실 거면. 특히 여러분들이 이 과목을 왜 배우겠어요? 대부분이 식음료로 가시니까. 그렇죠? 준회의 시설이에요. 뭐냐면 국제회의 개최에 필요한 회의실로 활용할 수 있는 호텔 연회장이나 공연장, 체육관 이런 시설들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약하죠. 확 약하죠. 이백 명이에요. 그리고 삼십 명이나 요거는 이제 기초가 삼십 명이라는 거죠. 준소회의실을 할 때 그때 몇 실? 세 개. 아까는 열 개였죠. 여기 보시면 어, 열 실이었잖아요. 전문회의시설은. 어, 근데 준회의시설은 세 개만 있으면 된다 이거죠. 근데 보통 준소회의실이 세 개 정도는 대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사성 호텔들도 많이 있어요. 특히 비즈니스 호텔들은 다 있어요. 세 개 정도를 기본으로 만듭니다. 소회의장 시설을. 어. 왜냐면 이게 별거 아닌 거지만 이제 호텔들이 있을 때가 대부분 특히 도시에 있는 호텔들은 다 회사들이 주변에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유치를 하려고 다 이런 중소회의실은 다 갖고 있습니다. 어, 대회의실은 결국은 이백 명 이상 수용한다는 게 연회장이 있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어, 사성 호텔들 이상은 다 있습니다. 어, 거의 대부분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전시시설이에요. 전시. 그러면 옥내 오 개 전시면적해서 이천 제곱미터이고요. 삼십 명 이상 기준이라고 그랬죠. 중소회의실이 다섯 실 이상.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 많이 헷갈릴 수 있는데, 어, 전시하는데 왜 다섯 실이야? 왜? 회의시설이 있어야죠. 상담하고 이래야 되니까. 전시 같은 무역박람회나 이런 거 하는 경우를 생각하시면 되니까. 그래서 요 기준 헷갈리겠죠. 그렇죠? 특히, 음, 열 실, 세 실, 다섯 실. 그렇죠? 요즘 회의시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주 그 기사 자격증 시험에서도, 어, 빈출해요. 맨날 빈출. 여기 보시면 부대시설이에요. 그러면 국제회의 개최와 전시의 편의를 위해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숙박시설, 뭐 호텔이죠. 주차장이 있어야겠죠. 큰 행사를 하면. 그 다음에 음식점, 휴식시설, 판매, 편의점 같은 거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된다 이거죠. 자, 그러면 정리해 볼까요? 국제회의 육성에 관한 법률은 바로 우리가 아는 배우고 있는 이 컨벤션 산업에 직접적 연관을 가진 법률이에요. 그래서 국제회의 유치를 촉진하고 그 개최를 지원하는 거죠, 정부나. 그래서 국제회의 산업을 육성 진흥하면 뭔 효과가 있다? 관광산업 발전과 국민경쟁 향상에 이바지한다 이거죠. 그래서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요. 문제들이 있죠. 어, 그래서 제가 말하겠지만 뭐 여기 제가 가르치는 것 중에서 이제 한두 문제 정도만 이제 어, 가르치는 데 나오고, 요 question, 이 특히 컨벤션 산업론에 관련된 어, 강의는 어, 여기 question에 나오는 문제에서 구십 퍼센트 어, 얘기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일 주차 두 번째 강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